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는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이 취득시효에 관한 민법 규정입니다. 이십 년 점유했다고 무조건 내 소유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에 대하여 핵심사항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째, 소유의 의사에 의한 점유, 다시 말해서 자주점유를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이 점유하는 부동산이 타인의 소유인 사실을 알면 백 년을 점유했더라도 이를 돌려줘야지 남의 부동산을 공짜로 빼앗으려 하면 되느냐 하는 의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취득시효가 인정이 되려면 소유의 의사에 의한 점유이어야 합니다. 예컨대 부동산을 매수한 사람이 매매 이후 매매 관련 서류가 모두 없어져서 이전 등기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점유하는 경우가 대표적인 자주점유입니다. 다만 이 재판 실무에서는 이 자주점유의 인정 범위를 좀 넓게 해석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에 반하여 타인의 부동산을 임차하여 점유하는 경우를 타주점유라고 하고, 이 삼팔선 부근 월북한 사람의 부동산 같은 경우 소유자가 없어서 놀리는 것이 아까워서 아, 내라도 점유해야겠다 라고 해서 하는 점유를 이 무단 점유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이 타주 점유나 무단 점유는 아무리 오래 점유를 해도 취득시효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득시효는 부도덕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둘째, 민법은 이십 년 점유한다고 곧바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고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고 했습니다. 등기를 하려면 법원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재판 실무에서는 취득시효 주장에 대하여 매우 꼼꼼히 따지고 특히 자주점유인지 아닌지 여부를 철저히 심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득시효를 인정하는 판결을 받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셋째, 취득시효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는 원리에서 도래되었습니다. 타인이 내 소유 부동산을 이십 년간 점유하는 것을 방치한 경우 이 방치한 사람도 책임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취득시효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십 년간 점유한 사람에게 취득시효를 인정하지 아니하면 억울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